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삼 장 팔 절의 말씀 <clears throat> 같이 합독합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단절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그리고 숨게 되어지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바로 아, 심각한 죄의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죄를 범한 인간은 이 두 가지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심각한 죄의식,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그 죄의식 가운데, 또 심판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그래서 인간은 죄를 짓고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가 없게 됩니다. 죄의 가장 치명적인 결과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는 우리로 깊은 기쁨을 누리게 하고 왕성한 생명력을 우리 가운데 주게 됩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교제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 사단의 역사가 시작되게 됩니다. 죄를 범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가 돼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장차 앞으로는 육체가 또 죽게 되어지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영과 육이 모두 죽게 되어지는 두 번째 죽음에 처하게 됩니다. 인간 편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길을 만들어 주셔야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는데, 인간의 어떤 능력, 인간의 어떤 도덕, 인간의 어떤 뭐라고 말할까요? 그런 모든 노력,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는 그 모든 수고는 어떤 도덕적인 그런 선행으로라도 불가능하게 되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셔야지만, 길을 만들어 주셔야지만 모든 인간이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일대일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게 죄의 처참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의 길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고, 성자 예수님이신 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 놀라운 권능의 역사 가운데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게 됩니다. 내 안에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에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우리 안에 성전이 회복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어, 우리가 육체를 입고 있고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자꾸 성령님의 감동하심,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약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는 소멸되죠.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는 소멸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하셨던 분이 기도를 하지 않으면 방언의 은사도 소멸되어지고 신유의 은사도 소멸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그 성령 하나님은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십자가가 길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령님의 깊은 것을 통달할 수 있는 놀라운 내 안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우리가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십자가를 내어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선악과를 그렇게 정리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주권, 에덴 동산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상징적인 하나님의 주권, 그것을 먹지 않음으로 에덴 동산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인정함, 그것이 깨어져 버린 것인데, 또 하나는 선악과는 자유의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라는 놀라운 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본인이 그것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나아갈지 아니면 죄악된 모습 그대로 살아가야 될지, 인간 편에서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인간의 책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은총과 하나님의 십자가라는 은총과 인간 편에서의 책임이 복음 안에서 그렇게 완성되어져 갈 때에 우리 가운데 놀라운 구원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인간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셔서 우리가 어제 읽었지만 아담에게 묻습니다. 누가 너에게 선악과를 먹으라고 했느냐? 그때 아담이 하와를 가르치죠. 저 여자가, 당신이 나에게 준 저 여자가. 그때 하와에게 또 하나님이 묻죠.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그때 하와가 뱀을 가르칩니다. 저 뱀이 나를 그렇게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뱀에게 너 누가 이런 일을 시켰느냐? 너 왜 이렇게 행했느냐? 묻지 않으시고 곧바로 심판하십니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게 될 것이다. 인간의 특별함은 여기서도 부각됩니다. 그리고 친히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해입은 그들의 옷을 벗기시고 가죽 피를 흘려야지만 얻게 되어지는 그 가죽 옷을 입히심으로 피가 죄를 사한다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 레위기의 중요한 원칙을 이 창세기에서 먼저 우리 가운데 밝혀주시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십자가라는 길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에 우리가 책임 있게 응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은혜가 필요합니다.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이 땅과 이 민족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주의 교회 가운데, 조국 모든 교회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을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여 삼 차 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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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주여, 주여.